연락은 기싸움 그 이하 그 이상도 아니에요. 사실 여성분들이 연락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 남자가 지금 티라노사우루스 사냥 갔을 때 나에게 관심을 가져줄지 아닐지 그거를 판단하는 용도지, 절대로 남자들은 연락을 되게 여자분들이 잘해주면 좋아할 거라 생각하는데 사실 연락 잘하는 남자에게 여자분들은 팍 식습니다. 이 남자 지금 티라노사우루스 사냥 안 가고 뭐 하고 있는 거지? 자신만의 티라노사우루스가 없나? 이 남자 그냥 심심한 남자구나. 이 남자 팍 식는다. 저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세요. 마지막 연락은 이걸로 마무리합니다. 여자분들 특 어쩔 수 없다. 결국 연락이 기싸움이라는 게 여자분들은 자기가 얼마나 남자가 티라노사우루스를 사냥하고 있는데 그 관심을 나에게 돌릴 수 있느냐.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관심에 되게 중요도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거지, 연락이 무슨 뭐 여러분들 지금 뭐 혹시 여기서 알래스카 살고 계신 분들 있나요? 지금 연애하는데 뭐 그 정도가 아니고서야 연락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. 근데 사실 남자분들은 연락 자체를 잘 안 해요. 친구들끼리도 잘 안 한다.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완전히 심리가 180도 다른 거죠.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심리가 다른 거를 알고서 여자분들도 그럼 나한테는 연락하지 않을까 하고 이제 궁금 반, 의심 반에 그냥 보내보는 거죠. 그 다음에 혼자서 이제 드라마를 찍는데 결국 여성분들은 늘 드라마를 좋아하기 때문에 결국엔 남자분들은 드라마에 조금 맞춰줄 필요는 있다. 어느 정도 맞춰줄 필요는 있지만 어쨌든 간 남자분들은 티라노사우루스 잡으러 가야 됩니다.